안녕하세요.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맞이한 중요한 전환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순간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. 여러분이 지금 새 여정으로 들어서는 시점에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. 일. 긴 치유의 여정. 지금까지 여러분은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 자신의 상처를 치유해 왔어요. 과거의 아픔과 트라우마, 제한적인 신념에서 벗어나기 위해 스스로와 깊은 대화를 나누었고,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. 이제 그 여정의 중요한 전환점에 도달했습니다. 이. 새로운 타임라인 창조. 여러분은 과거의 패턴과 신념을 깨뜨리며 우주와 함께 완전히 새 타임라인을 창조해왔어요. 지금까지 여러분을 제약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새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는 단지 과거를 떠나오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재구성하는 과정입니다. 삼. 과거와의 결별. 과거의 믿음과 습관은 여러분이 그때 필요로 했던 것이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오랜 시간 여러분을 지탱해 준 것이긴 하지만 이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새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. 사. 불편함 속에서 번성하기. 여러분의 여정은 때로 불편함과 함께했지만 그 불편함이 여러분을 성장시키고 변화시켰습니다. 과거를 돌아보면 가장 불편했던 순간들에서 가장 큰 성장이 있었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불편함 속에서도 번성하는 방법을 터득하셨을 것입니다. 오. 새 기반 구축. 지금 여러분은 자신의 새 삶을 위한 기초를 다지는 중입니다. 마음을 새롭게 프로그래밍하고 미래에 대한 새 신념과 비전을 세우고 있습니다. 이 과정은 여러분 삶을 완전히 새롭게 쓰는 작업과 같습니다. 이전 방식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독창적인 길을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. 육. 결단의 순간. 이제 여러분은 중요한 결단의 순간에 서 있어요. 과거와 새 미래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, 어떤 습관과 신념을 가져갈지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. 익숙한 편안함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자신을 위한 새 길을 선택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. 칠. 자신을 위한 헌신. 이제는 스스로에게 헌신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이 꿈꾸던 삶을 만들기 위해 자신을 믿고 새 길에 전념해야 합니다. 우주는 여러분에게 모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지만 그 길을 걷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그리고 그 길에서 여러분은 더 강력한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. 팔. 터널 끝의 빛. 지금 여러분이 걷고 있는 터널 끝에는 빛이 있어요. 그 빛은 여러분이 마침내 도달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하지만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나아가야 합니다. 여러분 여정은 이미 변화하고 있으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단순한 성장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삶의 방식이에요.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
여러분이 꿈꾸던 삶은 바로 앞에 있고 그 꿈을 향해 우아하게 걸어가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